로마서 강해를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서 숱한 공격과 많은 박해를 받은 사람이지만은 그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말할 수 없이 자랑스럽게 여긴다, 혹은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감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고건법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는 16절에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 17절에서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기 때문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러한 고건법을 사용한 것은 당시 복음의 사역자들 중에서 복음을 좀 자신 없어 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믿기는 믿지만은 더 나아가서 사역자가 되기도 했지만은 뭔가 해결되지 않는 면이 있으면 그렇게 자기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부끄러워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원리는 분명히 믿는다고 하지만 부활에 대해서는 아직도 좀 이렇게 믿어지지 아니하는, 부활의 교리를 자신 있게 말하기에는 뭔가 약간 부끄러운 그런 사람들이 아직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또 <clears throat> 종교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나 학문적으로 대단하게 인정을 받는 자 앞에서는 내가 믿는 이 복음을 담대하게 말하는 것이 뭔가 약간 좀 꺼리껴지는 것이 있고, 심지어는 내가 믿는 복음이 그 사람들 앞에서 약간 초라하게 보이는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의식하고 바울이 나는 복음이 부끄럽지 않다 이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8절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내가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로마 옥에 갇힌 것은 복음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하등의 부끄러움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런 것으로 볼 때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당시 그 주변에서는 이 복음에 대한 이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복음에 대한 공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에 복음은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고 헬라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저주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21장 23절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습니다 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십자가에 하나님의 아들이 달린다고 하는 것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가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꺼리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헬라인들의 기본 상식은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세상에 온다고 하는 것을 부정합니다. 이건 그 사람들에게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예 토론거리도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이방인들은 이방인들대로 권력 싸움에서 패배한 사람이, 그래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는 사람이 무슨 하나님의 아들이냐, 무슨 힘이 있다고 말을 하고 무슨 진리 운운하느냐라고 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굉장히 비웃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까지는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뭐 갑자기 또 튀어내려와야 되든가 아니면은 하늘에서 천사가 와서 뭔가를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이 이방인들의 보편적 사고였습니다. 아무 일도 십자가에서는 일어나지 않았다. 이방인들은 그것을 뭐 그다지 그렇게 귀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도 뭐 그렇지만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대속을 <clears throat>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게 혹은 또 이방인에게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헛소리로 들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적어도 세상에 알려진 건전한 종교들 가운데, 그러니까 종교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그러한 것들 가운데서는 구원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데도 있고 쓰지 않는 데도 있지만은, 만약에 구원 개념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리고 서로서로 다른 개념을 사용하지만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는 첫째, 수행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좀 더 나가서 고행이 있어야 구원을 얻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행이나 고행이 없이 그냥 믿는 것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이고, 이건 <clears throat> 이렇게 말이 도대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사실 저나 여러분도 기독교를 잘 몰랐을 때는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구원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기독교의 교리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구원의 교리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구원을 얻는 것으로 오해를 합니다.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철학자들 중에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교리를 게으름을 정당화시키고 오히려 타락을 부추기는 삐뚤어진 교리라고 이렇게 설파해 놓은 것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 여럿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자꾸 듣다 보면 복음에 대해서 약간 부끄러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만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복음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앞으로 로마서에서 이것을 계속해서 이제 설명을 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오늘 이 시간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복음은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적어도 며칠은 금식해야 된다든가, 몇 달 이상은 새벽 기도를 해야 된다든가, 또 자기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적어도 어느 정도까지는 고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계율을 지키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도 없습니다. 제가 어릴 때 알고 있던 어떤 그 할머니는 천주교인이었던 것 같은데, 그분은 고무신에다가 이렇게 콩을 집어넣어서 그런 상태로 이렇게 신을 신고 다녔었습니다. 그분이 그렇다고 얘기하니까 제가 이제 아는 것인데, <clears throat> 그 할머니 왜 그래요? 라고 물었더니 천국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이 제가 목회하는 동안 계속해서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왜냐하면 저도 교리를 말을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그 할머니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야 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렇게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 생각이 났었습니다. 현재 개신교 지도자들 중에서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이 구원, 이것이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구원을 너무 쉽게 이루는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뭐 이런 게 뭔가 찜찜한 생각이 들었는지 멀쩡한 복음에 무엇을 자꾸 갖다 붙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기는 하나, 그래도 율법이 요구하는 행위가 따르지 않으면은 뭐 구원을 못 받는다, 이렇게 슬쩍 끼워 넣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여러분, 온전하게 완성된 것에 무엇을 보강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보강이 되는 것이 아니라 훼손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를 위해서 대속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그 설교 듣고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림을 받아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에 베드로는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뭐 주님께 나가서 죄송하다고 하는 의미에 108번의 절을 하라 이런 말을 한 것도 아니고, 제단에 양 적어도 몇 마리 정도는 바쳐라, 아니면 적어도 며칠은 금식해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신발에 콩 하나 둘 정도는 넣고 다녀라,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 17절의 말씀을 잘 들으시게 되면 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이 뭐 그렇게 복잡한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17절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나게끔 번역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헬라어 성경대로 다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상당히 미세한 차이입니다만은 잘 들으시게 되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의가 뭘 말하려고 하는 건지 알 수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내어졌다. 수동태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내졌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좀 어색하니까 문장을 조금 다듬어 봅니다. 복음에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내어져 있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로운 행위이다라고 하는 말이 됩니다. 의라고 하는 말은 한자 사전에 보면 옳을 의, 바를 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이 성경에서 어떻게 쓰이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쓰이느냐, 그 용법을 보게 되면 상당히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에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에서는 이 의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요구를 의미하는 겁니다. 3장 21절 해설할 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여기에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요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 17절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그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때의 의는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방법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방법은 다 의롭다. 하나님의 모든 요구는 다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그냥 방법이나 하나님의 요구 자체를 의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얘기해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의로운 방법, 구원의 방법을 말합니다. 그 구원의 방법은 뭐냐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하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믿음이 두 개만 나오지 않습니까? 그 앞에 있는 믿음이라는 말 앞에 전치사 에크라고 하는 것이 있고, 뒤에 나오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 앞에 전치사 에이스라고 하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에크라고 하는 거는 무엇 무엇으로부터 해서 시작점을 알리는 그런 전치사고, 뒤에 있는 에이스라고 하는 것은 도착을 알리는 그런 전치사입니다. 자, 여러분 요람에서 무덤까지라고 하는 말씀 아시지 않습니까? 바로 그럴 때 쓰는 것입니다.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그러니까 약간 미성숙한 믿음으로 시작되지만은 온전한 믿음으로, 성숙한 믿음으로 끝이 나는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의 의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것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그리고 여기에 나타났다라고 하는 말도 점진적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누군가가 나와서 새로운 어떤 교리를 주장했다든가 새로운 종교를 만들었다든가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던 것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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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갑자기 누군가가 만들어냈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다가 잘 안 되니까 후속 조치로 어떤 대안을 갑자기 제공하신 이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타락했을 때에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일관되게 말씀하신 구원의 방법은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17절 하반절에는 하박국 2장 5절이 인용되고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하박국은 예수님보다 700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가 믿음의 원리를 깨우친 첫 번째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그도 역시 선배들에게 그런 말을 계속 들었는데 하박국이 처한 상황 속에서 보니까 아, 이게 맞구나. 정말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더니 정말 그렇구나라고 하는 것을 하박국 2장 5절에 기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도 벌써 믿음의 원리는 계시되어 있던 겁니다. 로마서 4장에 들어가면 창세기 15장 5절과 6절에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대화를 인용한 내용이 나옵니다. 창세기 15장 5절과 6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녀에 대한 혹은 땅에 대한 약속이 있는데 이 뭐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고 속절없이 세월만 이렇게 흘러가니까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네, 뭐 언제 주실 겁니까? 뭐 이런 식의 질문을 한 거죠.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 자녀를 주는 시기에 대한 말씀은 하시지 않고 그 대신에 <clears throat> 하늘의 뭇별과 같은 자녀, 그리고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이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의롭다고 인정하신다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자의 반열에 세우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인데, 아브라함이 그때 구원을 받았다는 말이 아니라 이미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백성이 되어 있었고, 그러한 사건으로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방식을 이렇게 선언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브라함 때 벌써 이미 이렇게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관통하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모세 그러면 율법이 먼저 생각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받은 것은 율법만이 아니라 성막의 식양도 받아서 내려옵니다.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죄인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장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막의 구조, 성막 기물의 모든 식양, 또 성막 안에서 드려지는 제사, 제도, 이런 모든 것들은 기본적으로 믿음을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상징적인 것입니다. 그 상징이 실제화 되려면 그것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자, 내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 제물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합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아버지가 하라 그러니까 그냥 와서 주머니에 손 집어넣고 껌 씹으면서 아 이거 언제 끝나나, 뭐 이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이런 식으로 했다면, 믿음 없이 그런 행위를 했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는 죄사함 못 받습니다. 어쩌면 제단에 불이 나와서 그를 살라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믿음을 원리로 해서, 믿음을 기반으로 해서 실제화되는 것들입니다. 구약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원리로 구원을 얻게 하시려고 하는 계획이 있으셨다고 하는 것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믿음으로 구원받는 원리, 이런 것들이 이단적인 것이 아니고 이상한 것이 아니라 갑자기 끼어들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본래부터 계획하셨던 것임을 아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의로우신 방법이고 그 의로우심을 표현하는 하나의 그 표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둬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이 믿음의 가치를 잘 모르기 때문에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시려고 하는 것, 그 가치를 잘 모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자녀들이 부모의 모든 명령에 고분고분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상호 신뢰 속에서 부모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간과 이렇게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과 신뢰가 융합된 진실된 믿음으로 사람이 하나님을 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깊은 교제를 하시기를 원했습니다. 이 깊은 교제라고 하는 것을 해야 부모의 생각이 자녀들의 마음속에 생명의 양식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야 하나님의 모든 생명이 우리들의 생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여기 보면 주님의 의도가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율법의 저주로 겁주고 압박하면서 사람을 고분고분하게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종처럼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깊은 관계를 갖는, 교제를 하는 친구처럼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목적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의 중심은 율법으로 아무리 위협을 해도, 율법의 저주가 아무리 임해도 그 중심은 바뀌지 않습니다. 단지 벌받지 않기 위해서 고분고분한 자세로 바뀌는 것은 됩니다만은 중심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노아 홍수로도 이것은 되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 13장 33절에 여러분 잘 아시는 구절이 있습니다. 구스인이 그 피부를, 표범이 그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을 것이다. 예, 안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하신 겁니다. 중심을 바꾸어서 하나님을 향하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하나님께 깊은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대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악랄하고 포악한 독재자들은 백성들이 고분고분하기를 바랄 겁니다. 그러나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그의 피조물인 사람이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나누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성경이 강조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 작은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큰 믿음으로, 성숙한 믿음으로 옮겨가게끔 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구원하게 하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합당하다고 여겨주셔서 의의 도장이 딱 찍혀 있는 것입니다. 수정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보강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성경적인 것이고 정통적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 이것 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께서 복음에 대해서 지금까지 배우신 것이 있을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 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끄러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복음만이 사람을 구원합니다. 앞으로 바울은 로마서에서 <clears throat> 이 원리를 계속해서 설명을 해 갈 것입니다. 그때 차근차근 이러한 내용들이 반복되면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그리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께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시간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 말씀을 들으셔서 믿음으로 구원을 주신, 그리고 믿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이 믿음의 원리 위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보다 아름답게 갖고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